아기 자세로 시작해 볼게요. 두 무릎 매트 넓이만큼 벌려주시고 엄지발가락 서로 붙여줄게요. 두 손 매트 앞으로 가져와서 가슴 매트 향할 수 있게 숙여낼게요. 이마에 긴장 풀어줄 거고 얼굴 내려줄게요. 내 몸에 의식 가져오기 시작할 거고 깊게 호흡 시작해 볼게요. 마시는 숨 가슴 깊숙이 숨 넣어줄 거고 내쉬는 숨 코로 숨 내보냅니다. 마실 때마다 더 깊게 마시고 더 깊게 내쉽니다. 깊게 한 호흡 마시고 깊게 내쉽니다. 깊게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한 번 더 숨 꽉 채웠다가 코로 숨을 모두 내쉽니다. Tabletop으로 올라옵니다. 엄지, 검지 손가락 힘껏 눌러줄게요. 발 매트 뒤로 걸고 한 호흡 마십니다. 내쉬는 숨에 골반 하늘 향해 밀어줄 거고 down dog. 바닥 밀어내고 몸의 옆면 늘려줄게요. 마십니다. 내쉬는 숨에 어깨 내려줍니다. 마시는 숨에 꼬리뼈 하늘 높이 들어 올려줍니다. 내쉬는 숨에 발목 매트 쪽으로 긴장 풀어줍니다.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마시는 숨 오른다리 들어 올려서 세발강아지 자세. 내쉬는 숨에 뒤에 있는 발 두 손으로 가져와 로우 런지. 오른손 하늘 향해 뻗어줄 거고 마십니다. 내쉬는 숨에 유지. 마시는 숨 팔 더 뻗어줄게요. 내쉬는 숨에 오른손 바닥 로우 런지. 한 호흡 마십니다. 내쉬는 숨에 down dog. 마시는 숨에 플랭크 자세 발 뒤꿈치는 들어줄게요. 내쉬는 숨 복부 낮춰줄게요. 마시는 숨에 가슴 올려서 코브라. 내쉬는 숨 가슴 매트로 가져옵니다. 두 손 어깨 아래에 올 수 있게 매트 앞으로 가져올 거고 마십니다. 내쉬는 숨에는 down dog, 골반 천장 향해 보내줄게요. 마시는 숨 왼다리 들어 올려서 세발강아지 자세. 내쉬는 숨에 발 앞으로 가져와 줄 거고 뒤에 있는 다리 긴장 유지하면서 곧게 펴줍니다. 왼팔 하늘 높이 들어 올려서 가슴 열어냅니다. 왼손은 계속 들어줄 거고 왼골반 매트 바닥으로 돌려줄게요. 내쉽니다. 마시는 숨 길어져요. 내쉬는 숨에 왼손 바닥 로우 런지. 마시는 숨에 코어의 힘.
내쉬는 숨에 발 뒤로 보내서 down dog. 매트 앞으로 걸어가 줄게요. 검지와 중지, 엄지발가락에 걸어내서 파당구스타 아사나 해볼 거예요. 마시는 숨에 상체 절반 들어 올려서 어깨뼈 뒤로 당겨줍니다. 내쉬는 숨에 상체 숙여냅니다. 여기서 호흡 조금 더 이어갈게요. 팔의 힘으로 상체와 다리 계속 붙여낼 수 있도록 합니다. 마시는 숨 두 손 풀어냅니다. 천천히 roll-up으로 올라와서 어깨뼈 귀 쪽으로 당겨줄게요. 내쉬는 숨에 어깨뼈 내려줄게요. 손바닥 천장 보여줄 거고 타다아사나. 마시는 숨 두 팔 하늘 높이 들어 올려요. 어깨 긴장 풀어줄게요. 내쉬는 숨 다리 위로 숙여낼게요. 마시는 숨에 상체 들어 올려서 정강이 밀어줍니다. 내쉬는 숨에 차투랑가 두 발 매트 뒤로 보내서 팔꿈치 구부려줄게요. 마시는 숨에 up dog, 발등이 매트 바닥에 오게 해줄게요. 내쉬는 숨에 down dog, 코어 힘으로 밀어내줄게요. 두 무릎 낮춰서 등과 두 발 매트 위로 가져옵니다. 두 무릎 안아줄게요. 마지막 한 호흡 마시고 내쉬는 숨에 사바아사나 두 발 길게 뻗어주고 두 팔은 골반 옆에 손바닥 하늘 보여줄 거고 가만히 유지합니다.
호흡 깊게 이어갈 거고 몸의 의식 가져옵니다. 나마스테.